안녕하십니까, 더배움 회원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삼 급 오늘은 기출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여섯 번째 선택 과목으로 해당되는 청소년 이해론에 대해서 어, 이천십사 년도 기출문제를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된 자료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뭐 청소년 순회 활동론도 괜찮긴 한데요. 청소년 순회 활동론보다는 어, 청소년 이해론에서 있는 내용들이 우리가 발달이론이라든가 특히 또 학습이론이라든가 또 상담이론과 관련된 내용들이 좀 중첩되는 게 많아서 공부하시기 훨씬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청소년 이해론을 음, 선택 과목으로 해주시기를 원하고, 또 제가 또 골격서뿐만 아니라 기출문제도 그 과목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청소년 순회 활동론도 뭐 여러분도 뭐 중요하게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겠지만 시험 과목으로는 너무 또 내용이 좀 방대하고 딱 짜여진 맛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 좀, 좀 힘들어할 수 있을 겁니다. 뭐 관련 법령도 너무 많고 해서, 그래서 가능하면 여러분 청소년 이해론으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기출문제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준비된 자료 여러분들 삼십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청소년기 자아개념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자, 자아 발달 내지는 자아 개념 발달에 대한 내용인데요. 거기 보면 여러분 다 볼까요? 다 내용이 보면 박스 안의 내용. 초기에는 아동기에 비해 더 긍정적 자아 개념을 가지는 경향이 있다. 어, 아동기에 비해서 청소년 초기에는 오히려 좀 더 부정적이면서 학습에 대한 부담, 부담감이 있을까요? 뭐 이런 것 때문에 또 부정적인 자아 개념을 갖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박스 안에 보기 가, 나, 라는 맞는데 다가 적절하지 못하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삼십이 번입니다. 청소년기의 혼란과 갈등이 사춘기의 보편적 산물이 아니라 문화적 맥락에 따라 다를 수 있다라고 주장한 학자는 바로 이건 여러분들 알고 있는 그 마가렛 어, 미드라는 학자의 내용이죠. 여러분들 뭐 사모아 섬에 있는 그 청소년 대상으로 해서 해봤더니 청소년 스스로가 무슨 어떤 뭐 그 질풍노도의 시, 시간을 갖지 않으면서 바로 어른으로 무사히 성장해 나가더라 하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어떤 그 청소년기의 혼란과 갈등이 단순한 어떤 생물학적 특성이 아니라 사회문화적 특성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것을 보여준 것이 바로 마가렛 미드라고 하는 학자의 내용인 거죠. 그래서 일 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내용입니다. 스탠리 홀의 인간 발달에 관한 주장으로 모두 맞는 것, 옳은 것을 고르는 내용인데요. 거기 보면은 가와 나라는 우리가 그 스탠리 홀, 우리가 청소년의 어떤 연구를 과학적 접근을 해왔던 그러한 분인데, 이분의 이론과 맞는 내용이지만은 다에 보면 인간의 발달 단계를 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 성인기, 노년기 이렇게 오 단계로 구분했다. 이 내용은 뭐 어디에서 나온 내용인지 모르지만 스탠리 홀의 어, 인간 발달 단계는 사 단계로 나누어서 유아기하고 아동기, 그리고 청소년 초기와 청소년 후기라고 하는 네 단계로 구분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다가 적절하지 못한 내용이니까 삼십삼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사 번입니다. 청소년기 신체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이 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남성의 이 차 성징은 프로게스테론의 영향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남성의 성징과 관련된 어, 호르몬은 안드로겐이죠. 그러니까 틀린 얘기고, 그 프로게스테론이라고 하는 것은 에스트로겐과 마찬가지로 합쳐서 여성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러한 어, 호르몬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알고 계시, 그렇게 알고 계시죠. 그죠? 그래서 이 번이 어, 틀린 문장으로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십오 번입니다. 청소년기 자기 중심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기 중심성에 관한 것, 뭐, 뭐, 그러니까 사물이라든가 언어나 행동에 자기 중심으로만 이루어지는 그러한 내용이죠. 그래서 그 사 번에 보면 이런 말을 해놨습니다. 자기 도취적이고 요란한 옷차림을 하며 눈에 띄고 싶어하는 것들을 개인적 우화 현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그 밑에 오 번에 나오는 것처럼 상상의 청중이라고 하는 그러한 개념, 여러분 잘 아시죠? 상상의 청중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그 개념을 설명해 놓은 것입니다. 개인적 우화 현상이라고 하는 어, 단어하고는 좀 다른 내용을 설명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적절하지 못한 설명으로는 사 번이 되겠고요. 그 외에 일 번, 이 번, 삼 번과 같은 이러한 내용들, 뭐 청소년기의 보편적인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고, 또 엘킨드가 말한 초보적, 형식적, 조작적 사고의 결과로 보여지는 것들이 바로 청소년기, 청소년기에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자기 중심성에 관한 내용이다. 이렇게 추가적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십오 번의 답은 사 번입니다. 삼십육 번입니다. 성역할 사회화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가 성별의 양극 개념을 초래한다고 보는 성역할 발달 이론은 바로 오 번에 나오는 성역할 초월 이론입니다. 이 성역할 초월 이론은 그 일반적으로 어떤 성역할의 미분화 단계를 거쳤다가 다시 어, 성역할의 초월 단계를 가게 되고, 나중에 마지막으로는 성역할에 대한 고정관념을 극복하는 이 삼 단계로 설명을 했고요. 이러한 그 성역할 양극 개념이죠. 남성 여성이라고 하는 이러한 개념이 어, 잡혀져 있으면 인간의 어떤 잠재력을 어, 좀 저하시키고, 또 특히 여성의 어떤 역할 내지는 여성의 어떤 그 열등감을 조장하는 이러한 어떤 부정적 이론으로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지문의 내용은 바로 성역할 초월 이론에 관한 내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청소년기 정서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해서 이 번에 보면 정서 표현이 아동기보다 더 직접적이고 일시적이다. 아동기보다는 덜 직접적이죠. 조금 은근한 맛도 있고 좀 속이는 말도 좀 감추기도 하고, 아동들이야 욕구적인 측면이 강해서 직접적으로 뭐 바로바로 이렇게 요구하지만, 청소년 경우에는 좀 감춰버리기도 하고 자신의 정서 표현을 좀 이렇게 감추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덜 직접적이다, 이렇게 해야 맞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삼십칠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청소년 또래 집단의 동조 행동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오 번을 한번 볼까요? 부모와 또래 집단의 가치가 상충될, 상충될 경우 청소년은 부모의 영향을 더 크게 받는다. 거꾸로죠. 또래 집단의 영향을 더 많이 받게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뭐 청소년 시절에는 친구 관계가 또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 번이 틀린 문장이고요. 삼십구 번 보겠습니다. 청소년의 자아 정체감 성취를 지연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은 자아 정체감, 자아 정체감이라고 우리가 봐줘. 자아 정체감에서 뭐, 어, 혼미 상태라든가 유해라든가 유실 상태라든가 이런 것들을 설명해 내는데요. 일 번에 한번 볼까요? 자아 정체감 성취를 지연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으로서 일 번에 보면 역할 실험의 기회가 증가된다. 어, 이건 아니죠. 오히려 역할 실험에 대한 기회가 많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자아 정체감을 획득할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진다는 거니까 주어진 문제에서는 요인이 아닌 것이 되는 것이고요. 그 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같은 경우가 일반적으로 성취감을 지연시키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대안이 너무 많다거나 준비기간이 길다거나 또는 여러분 어떤 선택의 영역이 다양하다거나 또는 아동기와 성인기의 어떤 문화적 불연속성이 있음으로 해서 방해를 받거나 이런 경우에는 어떤 정체감의 유해 또는 정체감의 뭐죠? 뭐 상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삼십구 번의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그 다음 사십 번입니다. 콜버그의 도덕 발달 이론 또는 뭐 도덕성 발달 이론에서 집단 따돌림 가해자가 무서워서 그에 동조하는 청소년에게 해당되는 단계는 일 번에 보게 되면 벌과 복종 지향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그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에 따르면은 우리가 뭐 이 문제는 사실 어 그 청소년 이해론보다는 우리가 일 과목인 발달 이론에서 더 많이 배운 내용인데요. 콜버그의 도덕성 발달 이론을 좀 여러분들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첫 단계인 타율적 도덕 단계로서 구 세 이전에 갖게 되는 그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어떤 결과 위주의 판단을 하며 보상과 처벌 여부를 기준으로 해서 행동하기 때문에 일단은 그, 그 이러한 어, 집단 따돌림을 당한 아이들은 결과 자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그것이 벌을 받는 것 자체가 나쁘다라고 보기 때문에 동조해버리는, 그러니까 벌과 어, 복종 지향 단계에 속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문제는 이천십이 년도에도 한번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기출문제가 다시 복원되어서 나왔던 그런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사십일 번입니다. 청소년 기본법상 용어의 정의 중 청소년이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본적인 여건을 조성하고 조화롭게 성장 발달할 수 있도록 제공되는 사회적 경제적 지원에 관한 내용이 뭐냐? 바로 그게 청소년 복지에 관한 내용이고요. 청소년 기본법에 딱 보면 목적과 용어풀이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사십이 번입니다. 청소년 문화의 특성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해서 지금 박스 안에 있는 지문 네 가지는 다 청소년 문화의 특징입니다. 하위 문화가 존재하고 또 대중문화에 대한 의존성도 강하며 기본적으로 학교 문화와 관련성이 높고, 그 다음에 또 단순한 청소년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고 또는 문화 생산자로서의 역할도 한다. 이렇게 네 가지가 다 포함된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사십삼 번 문제입니다. 청소년 쉼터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다 고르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거기 보면 여러분들 다의 중장기 쉼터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중장기 쉼터에 관한 어, 내용은 최장 구 개월까지 가출 소년에게 상담 치료 서비스를 제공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최대 이 년까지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어 있다고 관련 법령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와 나와 라는 맞는데 다 특히 중장기 쉼터에 대한 설명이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십사 번입니다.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청소년 방과 후 아카데미 사업은 우리가 청소년 기본법에 나오죠. 그래서 그, 어, 사십팔 조에 보면 이 내용이 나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옳지 않은 내용을 보면 바로 삼 번입니다. 그러니까 아동복지법에 따른 시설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아동복지법이 아니고 뭐라고요? 청소년 기본법 제사십팔 조에 있는 내용이니까 아동복지법이 아니라 청소년 기본법입니다. 뭐 이렇게 법에 관한 문제가 나오면 여러분 사실 좀, 좀 이거는 너무나 명백한 정답이 있는데 뭐 알지 못하면 여지없이 틀려버릴 수밖에 없는 이런 문제인데, 간혹 이렇게 청소년 이해론에는 관련 법령에 관한 것도 있으니까 뭐 용어라든가 또 청소년 관련된 법령 정도는 한두 개 정도 개념반, 또 그 법에 나와 있는 용어라든가 또는 그 제정 목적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청소년 복지지원법상, 뭐 또, 또 법이 나오네요. 청소년 복지지원법상 학습, 정서, 행동상의 장애를 가진 청소년을 지원하기 위해 설치한 거주형 청소년 치료재활센터는 이라고 해서 바로 오 번에 나오는 국립중앙청소년 디딤센터라고 했어요. 어, 여성가족부에서 설립을 하고 청소년 희망재단에서 현재 위탁 운영하고 있는 그런 기관입니다. 이러한 기관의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거주형이라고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사십구 번 문제, 또 청소년 복지지원법상에 대한 내용인데 청소년증에 대한 내용이네요. 자, 증에 대해서 틀린 내용을 찾는 건데, 어, 보기 삼 번에 보면 구 세 이상 십구 세 이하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구 세 이하가 아니고 십팔 세 이하의 청소년에게 발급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꼭 학생일 필요는 없어요. 학생과 무관하게 십팔 세 이하의 청소년에게 발급되는 증이다, 이렇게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사십칠 번입니다. 우리 사회의 어, 가족 행태 변화의 특징을 설명한 것이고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녀 수는 감소하고 있죠. 핵가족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재혼가족도 늘어나고 있고 또 이혼으로 인한 한부모 가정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구 수가 감소한다는 것은 아니죠. 가구 수는 뭐 일 인 가구가 또 많아지기 시작해서 오히려 가구 수는 점점 더 증가하는 그런 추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칠 번의 답은 이 번이 틀린 내용으로 정답입니다. 그 다음에 사십팔 번입니다. 문화의 개념을 역사적 변천 순서에 따라 바르게 나열한 것은 여러 번 나왔던 문제인데요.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여러분들 사십팔 번의 정답은 사 번인데요. 어, 이렇게 순서가 됩니다. 박스 안에 있는 지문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가 나입니다. 땅이나 곡물을 경작하고 가축을 사육하는 것. 원래 이 문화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가축이라든가 어떤 세, 농산물의 어떤 생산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러다가 이제 두 번째로 가게 되면 마음이나 정신의 수양, 특히 예술활동 이런 것들을 문화로 인식하게 되고요. 세 번째는 이제 사회 발전의 전반적인 일반적인 과정 전체를 다 문화로 보는 그런 경향을 가지고 있다가 라와 같이 특정 사회 구성원이 공유하는 의미라든가 가치라든가 생활 양식을 문화라고 하는 이름으로 또 약간 이제 배타적인 어떤 그런 개념을 가지고 하다가 마지막으로 가에 나오는 의미를 생산하는 실천으로서 총체적 어떤 생활 양식을 지칭하는 이런 의미로 문화의 개념을 받아들이고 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그 문화 개념의 역사적 변천 순서를 반드시 꼭 어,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지역사회 위기청소년 지원을 위해 원스톱으로 상담, 보호, 의료, 자립 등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는 여성가족부 청소년 복지정책은 해서 원스톱이니까 한 자리에서 모든 것을 다 해준다. 통합적으로 지원해준다. 이런 뜻이니까 뭐 문제 속에 답이 있네요. 오 번 보면 지역사회 청소년 통합지원 체계라고 말합니다. 오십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청소년 관련 사업은 청소년의 달에 개최하는 국내 최대의 청소년, 어, 축제의 장이고, 그 다음에 청소년의 참여와 체험, 또 소통을 위한 주제별 공간도 만, 만들어져 있고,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창출하게 하는 공간도 만들어주고, 또 청소년에게 새로운 어떤 그런, 어, 문화 콘텐츠의 창출 기회를 제공해주는 이러한 여러 가지 아주, 아주 뭐, 어, 축제죠, 축제. 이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바로 사 번에 나오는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이천오 년도부터 시작되고 있는 그러한 대규모 행사죠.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다음 오십일 번입니다. 청소년 자살의 특징으로 옳지 않는 것, 뭐 비교적 쉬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 번 볼까요? 청소년의 자살은 충동적인가요? 아니면 오랫동안 계획된 것이 많을까요? 일반적으로 충동적인 자살이 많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사 번에 보면 충동적 자살보다 오랫동안 계획된 자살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청소년 자살의 특징을 설명한 것으로는 맞지 않는 내용이죠. 그래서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오십이 번입니다. 청소년 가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이 번에 보면 상습적 가출이 감소하고 있다. 거꾸로죠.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어, 오십삼 번 문제입니다. 청소년 보호법상 인터넷 게임의 제공자의 인터넷 게임 제공 금지 대상 연령과 시간대가 있는데요. 어, 그 청소년 보호법 제이십육 조에 보면 그런 내용이 딱 나옵니다. 뭐 심야 시간대에 인터넷 게임을 제공할 때, 어, 십팔 세 미만인 자에게는 오전 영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는 제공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뭐 법에 관한 내용이긴 하지만 꼭 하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문제입니다. 학교폭력 신고 대표 전화번호, 뭐 여러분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일일칠 번호입니다. 오십오 번입니다. 청소년 유해약물과 유해업소 등을 규제, 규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제정된 법률이라고 해서 청소년 보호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유해약품의 유통이라든가 또는 청소년 업소에 있던 뭐 출입이라든가 유해 환경으로부터 청소년을 차단해서 청소년들이 건전한 인격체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러한 음, 법이 바로 청소년 보호법이지요. 오십육 번입니다. 어, 소년법상 소년의 연령입니다. 우리가 보통 소년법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 반사회성 행위를 한 또는 그러한, 어, 어, 결과를 야기한 청소년을 위해서 어떤 품행 교정이라고 하는 그런 목적으로 만든 법인데요. 그 법 제이 조에 보면, 어, 소년 및, 어, 보호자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말하는 그 소년이란 십구 세 미만의 자를 말하는 것이고, 이 법에서 말하는 보호자는 참고로 법률상의 어떤 감호 교육의 의무가 있거나 현재 감호를 하고 있는 자를 우리는 보호자라고 한다. 그리고 그 법 이 조에 있다라는 내용 꼭 알아두시고요. 청소년의 연령은 십구 세 미만의 자라고 한다. 이것도 마저, 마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삼십칠 번, 어, 오십칠 번입니다. 어, 하트의 청소년 참여 사다리 모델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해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하트의, 어, 청소년 참여 모델이라고 해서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서 여러분 단계별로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어, 팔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지문의 가처럼 청소년 참여의 가장 높은 팔 단계를 항상 지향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뭐 한 육 단계 정도만 가도 사실 크게, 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에 보면은 청소년은 참여의 조작적 단계에서 프로그램이나 행사와 같은 쟁점에 대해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성인으로부터 이해관계자로 인정받는다. 이 조작적 단계, 여기를 다른 말로 하면 성인이 청소년을 이용하는 단계인데, 이 단계의 특징 중에 하나는 아직까지 성인으로부터 청소년이 이해관계자로서 인정받지 못하는 단계에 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내용은 틀린 것이 될 수가 있겠네요. 어, 아울러 다와라는 맞는 내용이니까 오십칠 번의 답은 바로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다음 오십팔 번입니다. 청소년 비행 중 지휘 비행에 해당하지 않는 것. 지휘 비행이라고 하는 것은 성인의 경우에 해서는 성인의 경우에 할 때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지만 청소년이 하게 되면 그것을 하나의 일탈적 행위로 어, 판단하는, 또 비행으로 분류하는 것을 갖다 우리가 지위비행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성인이 아닌데 흡연한다거나 음주한다거나 유흥장에 출입을 한다거나 관람불가 영화를 본다거나 이것은 청소년이기 때문에 비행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물건 훔치기는 뭐 성인이나 청소년이나 나이와 상관없이 비행에 해당되는 거죠. 뭐 성인이라고 해서 물건 훔친다고 해서 그게 비행이 아니냐, 그건 아니니까. 그래서 오십팔 번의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오십구 번 문제입니다. 청소년 비행에 관한 낙인 이론의 관점에 해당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해가지고, 낙인 이론 여러분 잘 알고 있죠. 뭐 시카고 학파에 해당되는 여러분들 베크라고 하는 분이 주장하신 내용인데, 거기 보면 지문의 다를 볼까요? 이렇게 돼 있네요. 비행은 사회 통제가 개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할 때 발생한다. 이 이론은 낙인 이론이 아니고 여러분 잘 알고 있는 히르시가 주장한 바로 사회 통제 이론 또는 사회 뭐예요? 유대, 유대관계가 깨졌을 때 범죄가 일어난다라고 보는 사회 유대 이론에 해당되는 내용이니까 지문의 다는 바로 히르시의 사회 통제 이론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정답은 가, 나, 라에 해당되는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육십 번 청소년의 어, 약물 남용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일 번 볼게요. 일단 어, 약물을 남용하게 되면 성인보다 느린 속도로 약물 중독에 이르게 된다. 아니죠. 청소년의 경우에는 꼭 성인보다 느린 속도로 어, 중독에 이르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빨리 중독이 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예를 들면 뭐 장기적으로 볼 때 정신질환 등 각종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라든가, 내성이 생김에 따라 점점 더, 어, 사용의 약물의 어떤 양이라든가 종류가 더 다양해지고 더 많아질 수 있고, 그 다음 또 낮은 자존감이라든가 심리적 스트레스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어, 약물 남용이 되는 이런 관련성이 있겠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약물에 시작해서 여러 가지 약물을 복합적으로 남용하게 되는, 점점점 이렇게 어떤 약물 남용의 수렁에 빠지게 되는 이런 특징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육십 번에 청소년 약물 남용에 대한 적절하지 못한 설명은 바로 일 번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천십사 년도에 청소년 이해론은 비교적 좀 쉬운 문제가 많이 나왔고, 다만 관련 법령 부분이 좀 나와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미처 공부를 못하신 분들이 좀 많이 당황했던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준비한 이천십사 년도 여섯 과목에 대한 모든 기출문제 풀이를 다 끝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시고 좋은 결과 이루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